아, 예. 혼란이 걸리면 돌격 말고 액티브도 아군 때릴 수 있나요? 라고 하시는데, 액티브 말고도 패시브, 지휘 이런 것도 다 돼요. 예를 들면 장비? 장비 일전법도 뭐 아군 때릴 수 있고, 뭐 유비 힐, 힐도 어, 뭐 상대방 힐 해주기도 하고 막 그래요. 타겟팅이 그냥 바뀌는 거라 가지고 혼란, 어, 대환장 파티 됩니다. 대환장 파티. 그 저 혼란을 요즘 계속 그 좀 연구를 하고 있는데, 아니 이런 거 왜 안 하지? 그 뭐야, 우리 이제 저번에 산관인가? 여기 되게 힘들게 뚫었잖아요. 요거 혼란덱 쓰면 안 되나? 어, 저번에도 한번 제가 살짝 어, 이거 아이디어 좋지 않나요? 라고 물어봤잖아요. 혼란덱 쓰면 안 될까? 막 병력 한 백짜리, 어? 세 개 준비해가지고 삼백, 어, 초, 최대 삼백 해가지고 하는 거지. 혼란덱. 속도 몰빵해주고. 혼란덱 여러분 뭐 있습니까? 이거 혼란침 다 나오거든요. 혼란. 자, 극악무도 황천, 황천태평, 패월, 이 초선이 있죠. 초선 있고, 전풍 있고, 그죠? 고육계, 황계 있고, 거지당복. 이건 지가 걸리는 거잖아. 무한한 충성, 유언, 일격섬멸, 이거는 좀 걸기 힘들고, 검머술수, 어, 검머술수라는 전법도 있고, 황천태평, 이건 좀 갈기 힘들고, 그리고 극악무도, 어, 남았어. 만약 전법이 남았다고, 그죠? 어, 여포도 나쁘지 않은데, 여포 글쎄, 이게 지금 생각하고 있는 게 왜 어떤 메커니즘이냐면, 상대가 상대 사 점 오만 막 이렇게 병력 많은데 나 병력 삼백 개로 데려, 들어가가지고 속도 몰빵해가지고 내가 더 빨리 치는 거지. 그리고 더 빨리 발동하는 거야. 둘 다 계속 세 마리 다. 그렇게 하면 얘네가 지들끼리 막 패는 거야. 어? 지들끼리 팸. 예, 생채긴 내지 않겠어요? 한 사천씩? 확률적으로. 대신 얘네가 버티긴 해야겠다. 어, 버티긴 해야겠다. 일 턴에, 일 턴에 사천은 너무 욕심인가 보다. 십 퍼센트잖아. 그래도 일 턴에 혼란이라는 게 보면은 나를 제외한 나머지를 타겟팅이니까, 음, 어떻게 되지?
오분의 이 확, 이 확률이에요? 다섯, 다섯 개. 상대 두 명, 아, 세 명, 아군 두 명. 그러니까 상대의 입장에서, 아, 상대라는 걸로 봤을 때 아군이 세 명이고 상대가 두 명이죠. 어, 이렇게 되면 확률 맞잖아요. 그죠? 다섯 명 중에 두 명이 되니까 이십 퍼센트 확률로 어, 어, 혼란에 걸리면 확률로 어, 지들끼리 싸움 좀 낮아지네. 이십 퍼센트 확률. 근데 어, 이 폐월의 확률은 칠십오인가? 아, 다 기억하고 있죠. 칠십오 퍼센트. 전풍 우리 안 쓰니까 전풍. 혼란, 어, 얘도 이제 혼란 두 명, 한두 명이잖아. 일 턴 준비네. 이거 안 써. 이거 일 턴 준비. 어, 쓰, 쓰. 자, 한 개. 이는 못 살아남아. 살아남을 수가 없다. 뭐 없나? 버틸 수 있는 거? 요거 한 개. 어. 얘도 사십 퍼센트 나쁘지 않은데? 경국의 미인도 있는데 경국의 미인은 좀 복잡하지 않았나? 다시 보겠습니다. 폐월이 막 허망 걸고 막 장난 아니잖아. 혼란 걸고. 경국의 미인 확률이 이거 일 턴 준비라서 좀 그래. 두 턴 써야 돼요. 우리 병력을 적게 쓰는 게 목적이니까 너무 많이 쓰면 손해잖아요. 몇 천 단위로 쓰게 되면 우리가 이제, 이제 이거는 이제 초반에 쓸 때를 예상한 건데 뭐 쓸만한 거 이제 전풍은 뺍시다. 빼고 극악무도랑 권모술수랑 황, 황천태평 이렇게 있고, 황천태평 봅시다. 황천태평도 뭐 잠깐만, 이거, 이걸 보면 되잖아. 황천도 뭔가 대기시간이 있었던 것 같은데 안 돼. 빼. 황천 빼. 자, 이렇게 해서 혼란 또 없나요? 혼란?
적 때릴 확률이 육십 퍼센트, 아군 때릴 확률이 사십 퍼센트 아닌가요? 그런가요? 아, 그러네요. 아, 내가 삼 대 이로 봤네. 이거 <laughs> 오분의 이로 적어놓고 멍청하게. 제가 좀 전에 자다 일어나가지고. 어, 이거 나쁘지 않잖아요. 근데 이 정도 되면. 그런 다음에 염홍 같은 걸 껴준다? 염홍? 얘가 이제 보호막을 전체한테, 아군 전체에 뿌리니까 잘하면 두 턴 버티지 않을까? 요거 이렇게 하면 어떨까요? 지들끼리 싸우게 막 만드는 거야. 근데 이거를, 이거를 우리가 저번 제국에 한 삼백 몇 명 됐잖아요. 삼백 명이 다 쓰는 거야. 어? 아, 그럼 씨, 꿀잼이지 않을까? 막 혼란으로 막, 어? 재미, 재미 막 보는 거지. 어? 아, 그때 했던 건 없어졌을라나? 어. 없네. 공성했던 그거 로그가 남아있으면 좋은데. 어, 저장 안 했네요. 막 상대한테도 막 제어기 같은 게 달려있으면 지들끼리 막 싸울 수 있단 말이죠. 호선 황개 염홍 요렇게. 여기에다가 이제, 이제 각성도 안 했을 거니까 우리가 여기 이런 데다가 넣어주는 거지. 검머술수에다가 극악무도 어, 딱 이렇게 넣어주면 염홍한테, 염홍한테는 뭐 넣어주지? 염홍한테는 그냥 안 넣어줘도 되고, 아니면 속도를 우리 아군 속도 빠르게 해주는 거 없나? 선공하게 해주는 거? 백마의 종? <laughs> 백마의 종을 이제, 어, 성장한테 안 쓰니까 이러면 선공하잖아요. 어, 요렇게 하면 후반에 딱딱딱, 어, 혼란 다 걸어주고 지들끼리 싸우면 삼백 명의 효율은 엄청나게 높아질 것 같은데, 이로 인해서. 여러분 생각 어때요? 이거 개꿀팁 아닌가? 예전에 이런 게 막 있었다고 들었어요. 천탐에서도 막 병력 일짜리 뭐 뭐라 하던데, 무슨 병력 일짜리 일짜리 놓고 하우동 같은 애들, 하우동 같은 애들 막 병력 풀피로 이렇게 풀병력으로 해놓고 이렇게 막 쓰는 거 있다더라고. 그런 느낌으로 얘네도 하는 거지. 근데 제가 이제 병력 삼백 잡은 이유는 여러 번 try 가능하게. 아무래도 병력 일 남아있을 때 반 갈라버리면 사람이 영 점 오이는 없으니까 죽을 거 아니에요. 병력 영, 영 될 거 아니야. 그러니까 한무 try 할 수 있게, 어, 무한 try 할 수 있게, 무한 try 할 수 있게. 단합이 된다면이 아니라 그냥 한 명이라도 이걸 쓰면 좋을 것 같은데? 그냥 이거 레벨도 필요 없, 아, 레벨이 필요한가? 속도 때문에? 아니, 백만의 종 있으면 되잖아. 성공인데 두 번째 턴까지 선동, 성공이잖아. 이러면 되는 거 아니야? 이제 나중에 이제 가후까지 나왔어. 가후. 와, 씨. 가후가 이제 시즌 쓰리에선 대박인 거지. 이제. 혼란의 마스터가 나왔어, 드디어. 자, 신기 막칙 플러스, 자, 뒤섞인 위석까지. 야, 이거 씨. 그러면 이거 백만의 종을 빼야 되나? 극악무도가 타겟팅이 하나니까, 어, 확률도 좀 낮으니까 뒤섞인 위석 이렇게. 자, 이렇게 하면 어, 혼란 상태 부여 확률은 사십 퍼센트. 누가 이거 써줬으면 좋겠다. 다음 시즌, 그러니까 다음에 시작하는 맹에서 어, 쿠그너즈의 영상을 보고 어, 아이디어를 얻었습니다 이러면서 삼 일 만에 산간 성공했습니다 이렇게 올려줬으면 좋겠다. 아, 난 이거 되게 좋을 것 같은데. 백마의 종 플러스 초선, 황개, 가후? 가후는 없다 치면 여몽. 여몽으로 보호막을 단단하게 채워주고. 또 뭐 없을까요? 혼란 걸어주는 거? 어, 뭐 요 정도? 어, 한번 해보신대. 블루제이피님 어디에요? 맹 어디세요? 몇 서버예요? 난 이거 좋을 것 같거든. 그러니까 뭐 이거는 좀 이 말씀하신 대로 단합력도 중요하긴 하겠네. 그래야 그 차이가 크게 나올 테니까. 오십사 서버? 어, 이 차이가 클 것 같아요. 이제 이거 사실 근데 전투에도 쓸만할 것 같은데? 전투에서도 뭐 어차피 이게 적은 병력으로 상대 교란하는 거니까. 아, 당하면 짜증나죠, 이런 거.